안녕하세요, 가로입니다. 자, 오늘은 원피스 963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카파 카와마츠 어인이란 거 예상이 맞았네요. 뭐 어인으로 추정은 됐었으나 요괴인지 어인인지 좀 헷갈렸었거든요. 제가 그때 예상한 내용은 카와마츠가 삿갓에다 그 거추장스러운 옷까지 입고 수영을 잘하는 것을 보고 저렇게 잘할 정도면 어인이 아닐까 예상을 했었는데 뭐 어쨌든 맞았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세상의 어떤 차별과 편견 때문에 본인이 어인이란 걸 숨기고 카파라는 요괴로 살아왔다는 것이 속상하고요. 거기다 더 속상한 점은 그 요괴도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부분이었죠. 결국 그래서 카와마츠는 어인이다로 일단 밝혀졌습니다. 징베와 재회 시에 혹시 카와마츠의 가족을 알거나 징베가 아니면 카와마츠의 나이를 대략 회상 장면에 나오는 카와마츠가 10살 정도라고 본다면 지금 현재 나이는 40세, 43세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징베는 현재 46살이에요. 그럼 징베와 카와마츠가 어렸을 때 소꿉친구 또는 아는 사이였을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일단 이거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적인 내용은 흰수염이 와노쿠니에 도착했다는 점이고, 흰수염의 배가 파손이 돼서 일주일 정도는 와노쿠니에 머물러야 된다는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앞뒤 안 가리고 들이대는 오뎅. 그러고 무작정 흰수염에게 태워달라고 말을 하는 오뎅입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진짜로 딱 만화에 빠져들어서 오뎅이란 인물로 나 자신을 딱 이렇게 매칭을 시킨다면 이해도 가능한 부분이 자신이 강하다는 것도 알고 대단하다는 것도 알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놈의 추락만큼은 38번이나 실패를 했기 때문에 언젠간 이런 항해가 가능한 인원들이 들어올 거다라는 거를 예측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실현이 되는 상황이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다는 게 조금 오뎅에게는 답답할 따름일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인물이 뭐 오뎅은 모르겠지만 흰수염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완전 운명적인 만남이죠. 그렇게 운명적인 만남 후에 963화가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964화부터 벌어질 내용을 조금 제가 예상을 해본다면, 일단 스키야키가 병에 걸렸다고 했고, 뭐 병에 안 걸렸어도 언젠간 먼저 솔직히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뎅은 이제 쇼군의 후계자인데 바다로 나가려는 생각은 바뀌지 않은 상태니까 외부로 빠져나갈 대책이 생긴 상황을 야스가 알게 되면 완전히 와노쿠니는 비상사태가 되는 거예요. 오뎅이 성공적으로 진짜 밖으로 나가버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야스 및 사무라이들 그리고 야쿠자들까지 합심해서 오뎅의 불법 출국을 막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왠지 어떤 상황과 좀 겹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투덜투덜 됐지만 알게 모르게 또 오뎅의 회상씬에 젖어서 현재 와노쿠니 내용을 좀 잊고 있던 건 아닌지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아요. 오다의 계획대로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좀 겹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게요. 원피스 920화에서 원피스 959화까지 내용은 오니가시마로 가기 위해서 배와 병력을 준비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루피는 사무라이들과 함께 적의 눈을 피해서 오니가시마로 출항하려는 계획이었어요. 그 이후의 전투예요. 오뎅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주일 동안 흰수염이 배를 고치는 기간에 분명히 발각이 될 거고요. 오뎅의 계획이 탄로가 나서 야스 및 사무라이들이 이제 절대로 불법 출국을 못하게 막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오뎅도 출항을 일단 해야 출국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루피들도 오뎅도 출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제가 원피스 959화를 보고 예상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원피스 959화 내용 마지막 장면이 뭐냐면 오뎅의 뒷모습이 나오면서 끝나요. 그러면서 이제 회상씬의 시작이면서 우리들의 멘탈을 날려버리는 그 씬이었죠. 일단 오뎅이 저는 해외 출국을 하는 이제 회상씬이 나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나갈 것이냐까지도 그냥 말씀을 드렸죠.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상입니다. 팩트가 아니라 예상이에요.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당시 예상했던 내용이 뭐냐? 오뎅이 분명히 출항하는 내용이 회상씬에서 나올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출항을 했는지 나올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출항 방법을 지금 현재 이용해서 야스가 계획을 짠 것이기 때문에 현재 20년 후의 와노쿠니 작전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오뎅이 출항하는 항구의 이름은 일부러 야스나 사무라이들에게 흘립니다. 그리고 절대 신복들인 아카자야 아홉 남자 중 몇 명이 다른 이제 출항 장소로 야스 및 사무라이들을 유인하는 거죠. 그 결과 야스는 이미 사무라이들과 아카자야 아홉 남자를 잡았지만 결국 다른 항구에서 오뎅은 출항을 하는 거예요. 넋놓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오뎅의 불법 출국이 되는 거죠. 그 작전을 그대로 20년 후에 야스가 지금 현재 계획에 도입을 시켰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절대적으로 이 타이밍에 아무 이유 없이 이 오다가 절대로 그런 회상씬을 넣을 리가 없어요. 그래서 회상씬도 꽤 감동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일단 오뎅이 회상 내용에서 배를 타고 나가게 됐네요. 그게 뭐 흰수염인지까지는 제가 얘기를 못했지만 뭐 나가겠죠. 로저의 배까지 탔으니까. 그러니까 오뎅의 불법 출국까지는 예상이 거의 근처까지 왔는데 진짜로 제가 말한 대로 그런 작전으로 이어질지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내일이나 내일 모레, 뭐 늦으면 금요일 날 원피스 964화가 나오겠지만 어쨌든 기대되는 내용이고요. 회상씬에 젖어서 원피스 내용을 잊지 맙시다 우리. 일단 지금 작전이 거의 실패에 도달한 상황이고 아마 이 회상씬과 맞물려서 그 현재 내용으로 돌아오면서 날씨도 밝아지고 작전의 성공의 어떤 상황으로 돌아갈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흰수염 해적단의 젊은 시절 vs 그리고 사무라이들의 전투도 잠깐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